엄청 유명하다던 다니엘 도너츠 맨날 가면 품절돼 있대요. 원래 오늘 브이로그 안 찍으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우와!
I woke up with a fear this morning,
샤이니 림에 하여튼 큰 건물 다시 가서 촬영 다 다시 하고 다 갈아엎고 반정 바다 영상.
있어?
아니 드론 전에 파스랑 야 재밌는데 나는 스트레스 받아 요즘에.
아, 진짜?
왜 그러냐면은 그런 내가 너한테 보내준 매번 영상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애들 보면은 내 거 보면은
난 비교 안 하려고.
물론 걔네는 전문가니까. 그지? 내가 비교할 그런 수준은 아닌데 내가 원하는 그런 구도가 있는데 그대로 안 나오니까
그렇게 하면서 더 나아지는 거야.
계속 그래서 계속 걔 거 보면서 아 얘는 이렇게 찍었구나 이렇게 찍었구나 하면서 아이디어.
What are you doing?
아니, 나, 타츠. You try this again. For my YouTube.
어?
알겠어. 재밌는 거 또 찾아줄게.
But not good. 오케이 존나 존나 나왔고.
아, 맞네. 그것도 다 잘랐었네. 오케이, 오케이. 오빠 생양상 두 개야?
아니 뒤통수잖아.
아, 맞다.
욕은 뒤통수.
생양상 두 개야?
몰라? 병 이런 거 한 번도 없어.
빨리. 나 좀 연애.
아니 쌤쌤 하자.
아, 그래도 오빠 한 대 남아.
아.
그러네. 술을.
귀여워, 둘이.
술을.
Why?
<laughs> 샤이. 오늘 나는 술을 마셔요, 적었어.
私たち友達. 우리는 친구야.
도모다치 친구.
알아?
다른데.
어? 왜 같아?
Trust me.
<laughs> 아니야.
Yeah, he's the best.
유카리가 다르다고 했어.
He's the best.
유카리가 다르다고 했는데.
Say hi.
잘 자? Good night?
줌이니까.
안녕.
마카?
이거 붙이기 되게 힘든데?
그래서 지금 한 1년째 쓰고 있어.
You didn't know that?
오, 붙이면 꽤 오래 가더라. 나 오래 안 갈 줄 알았는데.
아, 이거?
This one.
아, 이거는 얼마
이거 스킨.
Oh my god.
안 됐어. 나는 이거 봉투만 말한 거지, 다.
이거 스킨이 오래 안 가. 같긴 했는데. You can read Japanese? No.
Me?
Yeah.
Yeah, I can.
私の.
타츠야 이소베.
<laughs> 아는 척 어쩌.
아, 찍었는데.
오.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저 화면에.
자,
Why is your back so dirty?
타츠야 혼자 논 겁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뭐라고 쓴지 못 알아보겠네.
응?
해가 졌습니다. 슬슬 추워져서 이제 집 가서 밥 해 먹으려고 장 보러 마트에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멜번 센트럴입니다. 사람 진짜 많아. 오, 되게 이쁘죠?
뭐, 저 누구야? 나 진짜 바빠.
여기 먹는 곳은 아직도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앉아서 먹지 말라고. 여기도 벤치 이런 건데 여기는 2층에서 본 풍경입니다. 짠! 삼성입니다. 그 Z 플립인가? 그거 보러 왔어요.
어, 날, 어? 찍혀버렸어.
너무 멋있어요.
우와. 리틀 라이브러리예요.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엄청 이쁜 도서관. 근데 여기에 진짜 진짜 새가 너무너무 많아요. 아, 너무 싫어. 그래도 너무 예쁜 도서관입니다. 여기도 새가 있죠. 타츠. <laughs> 아, why are you acting? Say hi. <laughs> 저희는 오늘 갈비찜을 먹을 겁니다. 타츠가 이거 자르고 싶대요. <laughs> Me too.
부위가 없네요, 부위가.
원래 갈비찜 먹으려고 했는데 부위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집.
아니요, 저희 KT마트 가요. 콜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오이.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뭔지 알아? 개새끼 is police.
욕 너무 많이 해요, 이 오빠.
It's Japanese.
아, 너무해.
オーストラリア人ばっかりいても微妙です。
지금은 필요한 재료 사러 KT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아이.
欧米ばっかりいたら逆に。
G2 good. G2 찍어.
여기 G2.
Korean 에스터.
율스가 찍으래요.
Chicken beef.
Oh, I didn't tell my name. Oh yeah. <laughs> You can call me Irena.
Me too.
Ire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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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What's your name?
Guess.
What? Yes? Maybe we can.
Oh, yes.
You should thinking about it. About that. About that. What?
Go to onsen together.
Go to 온센.
But very expensive, so Irena thinking about only onsen is 17, so we have to pay Airbnb, train fee.
그러면은 일단.
엘라스 메이드.
너는 여기다 사다 여기다 놔둬. 너네 언젠간
누룽지 없다. 어, 있다. 근데 조금밖에 없다. 누룽밥 못하겠다. 지금 요리를 다 하고, 응, 지금 1층 내려가면 있을 거야. 없으면 기다리면 올 거야. 아, 예. <laughs> 아, sorry, sorry. Sorry. 지금은 요리 다 하고, 찌개, 돼지 김치찜이 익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하. 저 내일 시집 가야 돼요. 잘 가. <laughs> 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
아, 밥 먹었나? 다들? 밥 먹었나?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안 먹었나?
와, 되게 갑자기 하네?
뭐야?
너무 웅장한 거 아니야?
우리 뮤지컬 찍는 것 같아. <laughs>
밥을 다 먹고 가라오케를 가는 중입니다. Irena's Made.
노래가이.
도래가이?
도래가이.
So delicious.
Look at that. You know British man?
저희가 뽑은 카드입니다.
아, 이 트리 진짜 알고 싶다.
오케이, let's go.
왜 안 될까?
여기도 없네. 아, 몰라.
어?
확실히 없어.
그럼 앞에 보고 한번 찾아볼 수 있겠네.
앞에 보고? 근데 나 사실 이미 다 찾았어.
그럼 보여줘 빨리.
일단 이거 두 개 맞지?
그건 모르겠어.
일단 기억 안 나. 일단 해봐.
여기 위에 한 장씩.
뭐? 에? 각자 뽑은 거, 나 이거
가져가봐.
셔츠. 어, 하나 틀렸다. 맞나? <laughs> 진짜로? 대박. 와, 나 개소름. 다 맞았어. 진짜로?
아, 여기야, 여기. 너 나가면 여기야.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 안쪽으로.